우리 말씀을 보겠습니다. 우리 말씀은 누가복음 2장 1절에서 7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2장 1절에서 7절 말씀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말씀을 가지고 예언은 위대한데 현실은 초라할 때, 예언은 위대한데 현실은 초라할 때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로 원합니다. 예언은 위대한데, 하나님의 약속은 크고 위대한데 나의 삶의 현실이 초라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는 우리는 어떤 믿음을 가지고 살아야 될까요? 오늘 본문이 그것을 좀 보여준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은 언제 태어나셨습니까? 예수님은 역사적인 시대에 태어났습니다. 성경은 역사적인 기록을 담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예수님께서 태어난 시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로마 황제로 가이사 아구스도가 통치하던 시기라라고 1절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 가이사, 시저, 카이사를 말합니다. 아구스도는 아우구스투스, 옥타비아누스라고 존엄자라는 이름을 얻을 정도로 이 로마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은 사람입니다. 소위 말해서 제정 로마 시대를 연 사람이죠. 원래는 로마는 원로원 중심의 정치 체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아구스도가 리더가 되면서 황제가 된 거죠. 황제 중심의 정치, 진짜 로마 제국이 돼버렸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로마 제국을 연 황제죠. 이 가이사 아구스도 황제가 로마 통치하던 시기에 호적령을 내렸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일종의 인구조사이죠. 인구조사를 하는 이유는 그냥 사람 수를 알고자 하는 것도 있긴 하지만요, 실질적으로는 세금을 거두기 위한 거죠. 이 세금을 걷기 위해서 인구조사를 하게 됩니다. 이 인구조사를 하는데 본적지에 가서 호적조사에 응하도록 하였습니다. 이것은 황제의 명령입니다. 이 당시에 황제가 한번 명령하면 그거 어기면은 목숨을 내거는 일이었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호적령에 따라서 인구조사에 참여하게 됩니다. 이 당시에 이 수리아 총독이었던 구레노라고 말하는데, 팔레스타인을 실질적으로 통치했던 로마의 직속 사람은 수리아 총독이었습니다. 그 시대에 첫 호적이 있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1절과 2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그때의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이 호적은 구레노가 수리아 총독이 되었을 때 처음 한 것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다윗의 동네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습니다. 요셉과 마리아는 여러분도 알다시피 갈릴리 지방 나사렛 동네 사람입니다. 갈릴리 호수에서 사해 바다 이렇게 쭉 흘러가지 않습니까? 그 사이에 요단강이 있습니다.
요단강 서편이 팔레스타인으로 보통 부르죠. 팔레스타인은 세 개의 지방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밑에 쪽 예루살렘과 베들레헴이 있는 유대 지방이 있고, 저 위쪽 갈릴리 호수 서편으로는 갈릴리 지방이라고 말합니다. 그 요단강 중간, 이 갈릴리 지방과 유다 지방 중간에 뭐가 있습니까? 사마리아 지방이 있습니다. 행정구역이 그렇게 나누어져 있었습니다. 요셉과 마리아는 갈릴리 지방 사람입니다. 이들이 유대 지방까지 내려와야 했습니다. 유대 베들레헴으로 내려와야 했습니다. 황제의 명령을 따라서 마리아가 임신한 상태에서 유대 지방 베들레헴으로 가게 된 것입니다. 3절과 5절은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구약의 예언대로 다윗의 후손으로 오시는 메시아, 그리고 다윗의 동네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셔야 했습니다. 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로마 황제의 마음까지 움직여서 베들레헴에 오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아이를 낳습니다. 그런데 로마 황제의 호적령은 요셉에게나 만삭이 된 마리아에게는 어떤 일이었을까요? 어떤 일이었을까요? 두 부부에게는 나는 엄청나게 힘든 일이었다라고 생각을 해요. 만삭된 상태로 베들레헴에 가는 거 쉽지 않은 일이죠. 될 수 있으면 임신 후기에는 움직이지 않으려고 하지 않습니까? 또 움직이는 것 자체가 힘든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은 하필 마리아가 임신하여 만삭된 상태에서 움직이게 하셨을까? 왜 하나님은 하필 여관이 없을 때, 여관이 없었잖아요. 여관이 없을 때 가게 하셨을까? 하나님께서 미리 여관도 좀 준비해 주시고 또 아이를 낳도록 좋은 환경, 좋은 집, 좋은 사람, 좋은 출산을 도와주는 사람들을 붙여주시면 하나님이 진짜 일하시는구나, 하나님께서 진짜 역사하시는구나 느낄 수 있는데 왜 없는, 여관도 없고 돕는 사람도 그리 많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그러기 위해서 아이를 낳도록 하였을까? 그냥 일반적인 엄마로서, 가난한 아내로서 아이를 낳는다면 별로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을 거예요. 근데 1장에서 마리아가요, 임신한 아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예언을 들었어요. 천사를 통해서 엄청난 예언을 들었어요. 31절에서 35절 말씀 보게 되면, 1장 31절 35절 말씀 보게 되면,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릴 것이라. 그의 나라가 무궁하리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거잖아요.
다윗의 집안에서 태어나는 메시아라고 말하잖아. 이 땅에 영원한 나라를 세울 왕이라고 말하잖아요. 그 아들을 마리아가 임신한다고 말하잖아요. 지금 그 하나님의 아들을 낳는데 어떠한 기적도 없어요. 이적도 없어요. 특별한 게 없어요. 오히려 더 초라한 환경과 여건 속에서 아이를 낳아야 되는 형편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아예 천사에게 아무런 예언이나 아무 위대한 예언을 듣지 않았다면 원래 내가 가난하니까 힘없으니까 이렇게 아이를 낳나 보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천사를 만났어요. 위대한 예언을 들었어요. 위대한 약속의 말씀을 10개월 동안 품고 기도하고 나갔는데요. 막 새로운 일이 일어나거나 기적이 일어나지 않아요. 심지어 여관이 없는 곳에서 아이를 낳게 됩니다. 성탄절이 되면은 예수님께서 우리 다 아니까 그렇지만요, 되게 낭만적이잖아요. 거룩하게 보이잖아요. 근데 마리아에게, 그 당시 요셉에게는요, 아주 현실적이었어요. 정말 약속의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너무나 현실적인, 하나님께서 이 자리에 함께 계시는가, 진짜 이 아이가 하나님의 아들로 오신 것인가 생각이 들 정도로요, 현실적인 환경 속에서 아이를 낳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기 예수님은 어디에 누웠습니까? 짐승의 밥통인 구유, 맹거에 누워 있었고, 강보는 아이를 감싸는 포대기를 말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쌓여서 구유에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언과 출산하는 마리아의 모습은 상당히 상반적인 것을, 완전히 다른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위대하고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약속의 말씀은 참 크고 위대합니다. 근데 막상 그 약속을 믿고 의지하는 우리의 삶은 어떤가요? 되게 현실적이죠. 어떤 기적이나 이적이 나타나지 않을 때가 많아요. 분명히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근데 하나님은요, 그 약속을 이뤄감에 있어서 우리에게 뭘 요구하냐면 현실에 충실하기를 원하세요. 우리의 삶의 현실이 초라하고 부족하고 아무런 하나님의 역사가 보이지 않는 것처럼 보일지라도요, 그 안에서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을 원하는 줄 믿습니다. 나중에 세례 요한이요, 헤롯 감옥에 있을 때 물어보잖아요. 당신 진짜 메시아, 내가 그렇게 외쳤던 내 다음에 오실 메시아라고 내가 확실하게 외칠 그 메시아입니까? 라고 묻잖아요. 항상 신앙생활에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약속과 말씀은 위대하고 큰데 그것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처럼 보이는데 항상 현실을 보면 그게 아닌 것처럼 느껴질 때가 많거든요.
마리아는 33년을 기다렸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그 비참한 모습을 볼 때 그 마음속에 어떤 마음이 있었을까요? 진짜 내가 낳은 아들이, 천사를 통해서 들었던 이 예수님이, 이 아들이 진짜 메시아인가, 이런 생각은 한 번쯤은 해봤겠죠, 인간적으로. 그러나 사망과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았을 때 확실히 달라지는 거죠. 하나님은 그 약속하신 바를 반드시 이루실 줄 믿습니다. 그때까지 우리의 눈에, 우리의 현실에 나에게는 아닌 것처럼 보일지라도 믿음을 가지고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래서 믿음이 필요한 거예요. 정말 약속을 이루는 사람에게는 믿음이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이 내 눈에, 내 현실에 여전히 일하지 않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하나님은 그 약속을 때를 따라 일하시는 것을 늘 믿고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성경의 내용을 알기 때문에 낭만적으로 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위대한 약속을 듣고 꿈을 꾸고 기쁨으로 받아들이고 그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 라고 마리아는 고백하고 나갔는데, 아이를 낳는 그 순간에는 자신의 현실처럼 초라했고 오히려 더 초라하게 여관이 없어서 마구간에서 아이를 낳는 형편이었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말씀을 붙들고 약속을 붙들고 기도하고 나갈 때마다 기적이나 이적은 일어나지 않고 더 초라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지라도 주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주께서 하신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러기에 믿음으로 구하고 간구하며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저희들의 삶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새교회도 반드시 성령의 능력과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부흥할 줄 믿습니다. 주님, 그때까지 믿음으로 걸어가게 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예배하게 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주를 찬송하며 믿음으로 예수를 전하는 저희들의 삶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